충격 실화. 옛 소련 장군이 한국에 나타났어요. 딸들이 빨갱이 나라로 도망갔다는 분노를 안고 한국을 찾았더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죠. 초고층 빌딩과 세계 최고 의료기술에 완전히 놀란 장군님은 소련에서 들은 모든 것이 거짓이었음을 깨달았어요. 한국 특수부대 장교와 성형외과 명의 두 사위를 만나고 그의 육십칠 년 인생관이 완전히 뒤집혔답니다. 평생 적국이라 믿었던 나라에서 찾은 진실과 감동의 화해가 이어졌어요. 한국인 사위를 둔 아버지로 새 삶을 시작한 이 놀라운 대역전 스토리 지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딱 일 초만요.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미하일 드미트리에비치입니다. 저는 예순일곱 살이고 전소련 육군 장군이었습니다. 지금도 예전에 군인이었던 것처럼 똑바로 서 있습니다. 제 얼굴은 엄격하고 두꺼운 눈썹 때문에 항상 심각해 보이죠. 오늘 저는 모스크바의 작은 아파트에 앉아 있었어요. 벽에는 오래된 군사지도와 바랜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제 눈은 손에 들고 있던 두 장의 사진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제 딸들 안나와 유리카의 사진이었죠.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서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어떻게 그들이 조국을 배신할 수 있지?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 제 딸들은 저에게 한국으로 이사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처음에는 단지 공부하러 간다고 했습니다. 한국? 제가 그들에게 소리치던 기억이 나요. 한국에 뭐가 있다고? 그냥 작고 가난한 나라잖아. 그게 제가 믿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소련 육군에서는 한국이 중요하지 않다고 가르쳤어요. 저는 그곳이 특별한 것이 없는 후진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제 마음속에서는 아직도 제가 젊은 장교였을 때 봤던 전쟁 다큐멘터리에 나오던 그 가난한 나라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안나와 유리카는 한국에 영원히 머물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케이팝이라는 한국 음악을 좋아했고 하루 종일 한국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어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제 딸들이 조국 러시아 대신 한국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그들과 대화를 끊었어요. 일 년 동안 전화도 편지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금은 다른 나라를 저보다 선택했고 제 마음은 돌처럼 무거웠습니다. 오늘 아침 뭔가가 바뀌었어요. 제 옛군대 친구 빅토르가 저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놀라운 소식을 가져왔죠. 너의 딸들이 한국에서 아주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니? 빅토르가 말했어요. 내 조카가 서울에서 일하고 있어. 그가 출장 중에 안나를 봤대. 지금은 큰 미디어 회사에서 팀장을 하면서 전 세계에 방송되는 티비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다더라. 그리고 유리카는 빅토르가 계속 말하고 있었어요. 유명한 병원에서 코디네이터로 일하고 있어. 치료를 받으러 한국에 오는 중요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대. 그럴 리가 없어. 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내 딸들이 그런 곳에서 성공할 리가 없어. 하지만 빅토르가 떠난 후 의심이 제 마음속에 작은 씨앗처럼 자라고 있었어요. 만약 그들이 정말 그곳에서 행복하다면? 만약 한국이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면? 그 질문들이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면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안나와 유리카의 사진을 보았어요. 그들의 웃는 얼굴이 저에게 이해해달라고 묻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직접 가서 확인해봐야겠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에 가서 내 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봐야겠어. 다음날 저는 한국 서울행 비행기 표를 샀어요. 간단한 옷, 군사훈장, 그리고 딸들의 사진을 작은 여행 가방에 싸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러시아에서 그렇게 멀리 여행해 본 적이 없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종교적인 사람이 아니었지만 비행기 창가에 작은 초를 켜고 딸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를 속삭였어요. 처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는 내면에 뭔가 이상한 것을 느꼈어요. 제가 참전했던 전쟁의 어두운 기억들이 마치 햇빛에 너무 오래 놓아둔 오래된 사진처럼 조금씩 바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엔진이 이륙하면서 굉음을 내고 있었어요. 저는 아래로 사라지는 러시아를 바라보며 제 딸들을 데려간 이 나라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살짝 부드럽게 착륙했어요. 제가 터미널에 들어서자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광경을 믿을 수 없어서 몇 번이나 눈을 깜빡이고 있었죠. 이 공항은 정말 거대했어요. 모든 것이 깨끗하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유리벽이 천장 높이까지 쭉 뻗어 있었고 사람들은 반짝이는 바닥 위에서 구두 소리를 내며 여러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게 한국일 리가 없어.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제 가방 안에는 작은 러시아어 한국어 사전이 들어 있었어요. 사람들이 저를 이해할 수 있도록 단어를 가리켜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니 한국어, 영어, 중국어, 심지어 러시아어로 된 안내판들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긴장한 채로 안내 데스크로 다가갔어요. 깔끔한 파란색 유니폼을 입은 젊은 여성이 저에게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생님. 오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녀가 완벽한 영어로 말했어요. 저는 놀라서 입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언어 문제가 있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녀는 너무 또렷하게 말하고 있었어요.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강남에 어떻게 가나요? 제 딸들이 거기 살고 있어요. 그 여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지도를 꺼냈어요. 공항 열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가신 다음 지하철 이 호선으로 갈아타고 강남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그녀는 저에게 교통카드를 건네주며 사용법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이 카드는 한국의 모든 대중교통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들어가고 나올 때 센서에 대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그녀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열차로 가는 안내판을 따라갔어요. 모든 것이 너무 체계적이었습니다. 디지털 화면에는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히 표시되어 있었고 안내 방송은 네 가지 다른 언어로 나오고 있었어요. 지하철은 아마 낡고 더러울 거야. 공항 열차를 타고 서울로 향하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어요. 지하철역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모스크바에서 본 어떤 기차역보다 깨끗했어요. 승강장에는 안전을 위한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었고 디지털 표지판은 다음 열차가 도착할 때까지 남은 시간을 초 단위로 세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공기도 신선하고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강남으로 가는 지하철 안에서 저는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정장을 입은 회사원은 그날 저녁 집으로 배달될 식료품을 휴대폰으로 구매하고 있었어요. 한 학생은 태블릿으로 드라마를 보고 있었고 나이 드신 여성분은 휴대폰으로 온라인 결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지? 저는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이건 러시아에서 본 어떤 것보다 더 발전된 모습이야. 열차가 서울을 통과하는 동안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고 있었습니다. 높은 고층 건물들이 구름을 향해 솟아 있었어요. 그 사이로 사람들이 걷고 놀고 있는 녹색 공원들이 보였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멋진 자동차들이 신호등에 멈춰 있었고 잘 차려입은 사람들이 깨끗한 인도를 따라 바쁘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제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하철이 강남역에 가까워질수록 이상한 감정들이 제 안에서 뒤섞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딸들에게 화가 나 있었지만 이제는 그들이 러시아 대신 선택한 이곳에 대해 호기심이 생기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왜 누군가가 여기서 살고 싶어 할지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강남역에서 지하철 문이 열리자 저는 마치 미래에서 온 것 같은 세상으로 발을 내딛었어요. 유리와 철강으로 만들어진 건물들이 제 주변에 서 있었습니다. 커다란 화면들이 건물 외벽을 덮고 있었고 화려한 광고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거리는 쓰레기 한 조각 없이 완벽하게 깨끗했고 사람들은 빠르게 걸으며 모두 중요한 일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만히 서서 모든 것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세련된 옷을 입은 젊은이들이 제 옆을 지나가고 있었고 상점 입구에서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모든 모퉁이에 있는 식당에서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겨오고 있었어요. 이런 게 현실일 리가 없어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이 이럴 수 있지? 저는 안나의 주소를 적어놓은 종이를 꺼냈어요. 발음할 수 없는 한국 거리 이름들이 저에게는 낯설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택시 승강장이 눈에 띄었어요. 아마도 운전기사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택시에 다가가 운전기사에게 주소를 보여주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고 러시아어로 몇 마디를 하는 것에 저는 놀라고 있었습니다.
러시아 사람이세요? 저는 관광객들에게서 러시아어를 조금 배웠어요. 오세요, 모시고 가겠습니다. 저는 깨끗한 택시에 앉아 강남의 분주한 거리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택시는 좀 더 조용한 거리로 들어서서 입구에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높은 아파트 건물 앞에 멈췄습니다. 문지기가 정문에 서서 들어오는 주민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있었어요. 가족이 여기 사나요? 제가 요금을 지불하자 운전기사가 물었습니다. 제 딸들이요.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오랫동안 그들을 보지 못했어요. 행운을 빕니다. 저는 건물 앞에 서서 수많은 층을 올려다보며 어느 창문이 제 딸들의 것인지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저는 입구로 걸어가 천오백칠 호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천오백칠 호 초인종을 누를 때 제 손가락이 떨리고 있었어요. 잠시 후 인터폰을 통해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안나였어요. 큰딸의 목소리는 정확히 예전과 같으면서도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들고 있었습니다. 안나. 나야. 네 아버지. 제가 말했어요. 제 목소리는 제가 원했던 것보다 더 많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몇 초 동안 침묵이 흐르고 있었어요. 그러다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버저 소리가 들렸습니다. 올라오세요, 아빠. 안나가 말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서 놀라움과 감정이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저를 십오 층으로 올려보내는 동안 제 가슴 속에서 심장이 세게 뛰고 있었어요. 엘리베이터는 반짝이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었고 뉴스와 날씨를 보여주는 작은 화면이 달려 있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조차도 모스크바 제 아파트 건물의 어떤 것보다 더 현대적이었어요. 문이 열리자 저는 그들을 보았습니다. 제 두 딸이 복도에 서 있었어요. 저는 잠시 움직일 수 없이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이제 서른두 살이 된 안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이고 있었어요. 그녀는 우아한 파란색 드레스와 세련된 신발을 신고 자신감 있게 서 있었습니다. 머리는 완벽했고 중요한 비즈니스 우먼처럼 자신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스물여덟 살인 제 작은 딸 유리카도 마찬가지로 변해 있었습니다. 현대적인 헤어스타일이 그녀의 웃는 얼굴을 감싸고 있었어요. 그녀는 모스크바 최고 병원에서 본 간호사들을 떠올리게 하는 전문적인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건강하고 성공적이며 행복해 보였어요. 제가 그동안 상상했던 혼란스럽고 길 잃은 소녀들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아빠. 그들은 함께 외치며 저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요. 저는 진지하게 어쩌면 화를 내며 있으려고 계획했지만 그들이 저를 안았을 때 그런 감정들이 모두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꽉 안아주며 제가 알아보지 못하는 비싼 향수와 섞인 딸들의 익숙한 향기를 들이마시고 있었어요. 그들은 저를 아파트 안으로 안내했고 저는 다시 한번 놀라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넓고 아름다웠으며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진 창문을 통해 서울의 숨막히는 전망이 보이고 있었어요. 가구들은 비싸 보였지만 품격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깔끔하고 현대적이었어요. 너희들이 여기 살고 있니? 저는 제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안나가 미소 지었어요. 네, 아빠. 저는 케이비에스 미디어의 국제 콘텐츠 팀장이에요. 저희는 전 세계에서 방영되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서울 뷰티 메디컬 센터에서 간호 코디네이터로 일하고 있어요. 유리카가 자랑스럽게 덧붙였습니다. 한국의 치료를 받으러 오는 국제 환자들을 돕고 있죠. 그들은 저에게 아파트를 구경시켜 주었어요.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 현대적인 주방, 그리고 제가 본 중에 가장 큰 텔레비전이 있는 거실이 있었습니다. 벽에는 아름다운 예술 작품과 사진들이 걸려 있었어요. 일부는 제 딸들이 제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세계 각지에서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들은 저를 위해 저녁 식사를 준비했어요. 저는 그들이 서로 러시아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주방에서 함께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맛보길 원하는 전통 한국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식사를 위해 자리에 앉았을 때 저는 테이블 위에 펼쳐진 다채로운 요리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무지개 패턴으로 배열된 채소를 얹은 밥, 매콤한 냄새가 나는 빨간 양배추, 그리고 맛있는 냄새가 나는 얇게 썬 고기가 있었어요. 아빠, 이것부터 먼저 드셔보세요. 유리카가 제 접시에 고기를 조금 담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불고기라고 해요. 한국식 바비큐 소고기예요. 저는 이상한 맛이 날 거라고 예상하며 작게 한 입 베어 물었어요. 그런데 제 입안에는 제가 먹어본 최고의 음식들을 연상시키는 맛있는 맛이 가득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맛있구나. 저는 제 말에 스스로도 놀라며 인정했어요. 우리가 식사를 하는 동안 저는 제가 한국에 대해 얼마나 잘못 알고 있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 가지 질문이 저를 괴롭히고 있었어요. 너희들 둘 다 약혼자가 있다고 했니? 저는 마침내 물었습니다. 제 딸들은 서로 눈길을 교환했어요. 네, 아빠, 안나가 말했습니다. 내일 만나보실 거예요. 그들도 아빠를 만나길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났어요. 마음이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 딸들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남자들을 만나는 날이었죠. 전직 장군으로서 저는 매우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한국 남자들이 제 안나와 유리카에게 충분히 좋은 사람들일까요? 아침 식사 후 초인종 소리가 들려왔어요. 안나가 문을 열러갔고 저는 의자에 똑바로 앉아 표정을 엄격하고 진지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위압적으로 보이고 싶었어요. 두 남자가 아파트로 들어왔습니다. 둘 다 좋은 정장을 입고 자신감 있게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식으로 존경을 표하며 저에게 깊이 인사를 했습니다. 아빠, 이쪽은 제 약혼자 강민호예요. 안나가 첫 번째 남자를 소개했습니다. 민호가 앞으로 나와 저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선생님, 그는 완벽한 러시아어로 말했습니다. 안나가 선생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가 제 언어를 그렇게 잘 구사하는 것에 놀라고 있었어요. 제가 그의 손을 잡았을 때 그의 손은 단단했고 저는 그것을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남자는 강한 악수를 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이쪽은 한상현, 제 약혼자예요. 유리카가 두 번째 남자를 데려오며 말했습니다. 상현도 러시아어로 인사했어요. 비록 민호만큼 유창하지는 않았지만요. 드미트리에비치 장군님, 정말 존경합니다. 그가 격식을 갖춰 말했습니다. 저는 두 남자를 자세히 살펴보면서 그들의 얼굴과 자세를 연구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을 하나요? 저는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들이 제 딸들을 부양할 수 있는지 알고 싶었거든요. 민호는 자신감 있게 미소 지었어요. 저는 유리카가 일하고 있는 서울 뷰티 메디컬 센터의 성형외과 의사입니다. 사고 피해자와 선천적 결함이 있는 아이들을 위한 재건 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저는 스스로도 놀라며 감탄해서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의사는 언제나 좋은 직업이었죠. 당신은요? 저는 상현에게 물었어요. 저는 대한민국 육군 특수부대 장교입니다. 상현이 대답하며 말할 때 더욱 똑바로 서 있었습니다. 이것은 즉시 제 관심을 끌었어요. 전직 장군으로서 저는 군인들을 존중했습니다. 특수부대? 계급은요? 저는 새로운 관심을 보이며 물었어요. 대위입니다. 선생님. 상현이 대답했습니다. 팔 년 동안 복무했습니다. 우리는 점심을 위해 전통 한국 식당으로 갔어요. 그 식당에는 낮은 테이블이 있어서 바닥에 깔린 방석에 앉아야 했습니다. 제 오래된 무릎이 아프다고 투덜거리고 있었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민호와 상현은 제가 최고의 요리를 맛볼 수 있도록 하면서 각각의 음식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식사하는 동안 저는 그들의 일과 미래 계획에 대해 많은 질문을 했어요. 민호는 한국 병원에서 사용되는 첨단 의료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의료 기술 중 일부를 가지고 있어요. 그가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치료받기 위해 전 세계에서 옵니다. 상현은 한국 군대와 그들이 미국 군대와 함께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규율이 매우 엄격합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국을 지킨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그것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지만 이 남자들을 좋아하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민호는 똑똑하고 친절했으며 환자들을 돕는 데 헌신적이었습니다. 상현은 제가 군 시절에 알았던 최고의 장교들처럼 명예롭고 용감했어요. 점심 식사 후 커피를 마시면서 저는 두 남자를 똑바로 바라보며 가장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내 딸들에 대한 당신들의 의도는 무엇인가요? 그들은 모두 두려움 없이 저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고 저는 그것을 존중했어요. 저는 안나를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합니다. 민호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그녀와 가정을 꾸리고 그녀의 경력을 지원하고 싶습니다. 그녀는 제가 만난 가장 놀라운 여성입니다. 상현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리카는 제 인생을 변화시켰어요. 저는 그녀를 보호하고 매일 소중히 여길 것을 약속합니다. 그녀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을 듣고 있는 딸들의 얼굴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들은 행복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그들이 여기서 좋은 남자들을 찾았다는 것을 진정으로 이해했어요. 어쩌면 러시아에서 찾았을 남자들보다 더 좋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방문한 지 삼 일째 되는 날, 미래의 사위들이 저에게 서울을 구경시켜주겠다고 제안했어요. 상현이 그의 반짝이는 검은색 차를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서울 중심부에 있는 산 꼭대기의 높은 건물인 남산타워를 방문했어요. 우리는 케이블카를 타고 산을 올라갔습니다. 점점 높이 올라가면서 도시 전체가 거대한 지도처럼 아래로 펼쳐지고 있었어요. 타워 꼭대기에서 서울 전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믿을 수 없군요. 저는 아래로 펼쳐진 거대한 도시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건물들이 제가 볼 수 있는 한 끝 없이 뻗어 있었습니다. 서울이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여기에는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민호가 설명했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 중 하나죠. 다음으로 우리는 경복궁이라는 곳을 방문했어요. 그곳은 현대적인 도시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채로운 건물과 평화로운 정원이 있는 고대 왕궁이었어요. 목조 건물들은 밝은 빨강, 파랑, 녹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모서리가 위로 향하는 곡선 지붕이 있었습니다. 민호는 수백 년 전에 그곳에 살았던 한국의 왕과 왕비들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저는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이 역사에 매료되어 주의 깊게 듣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민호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면서도 전통을 사랑하고 있죠. 궁궐 방문 후 그들은 저를 삼성 이노베이션 뮤지엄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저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온 것 같은 것들을 보고 있었습니다. 수술을 할 수 있는 로봇, 스스로 운전하는 자동차, 조명부터 냉장고까지 모든 것을 제어하는 홈 시스템들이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한국에서 만들어진 건가요? 저는 제 눈을 믿을 수 없어 물었습니다. 네, 상현이 목소리에 자부심을 담아 말했어요. 한국은 이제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리더입니다. 점심으로 우리는 전통시장에 가서 길거리 음식을 먹어봤습니다. 달콤한 팥 앙금이 들어간 뜨거운 붕어빵, 야채가 들어간 바삭한 부침개, 그리고 저를 땀 흘리게 했지만 맛있었던 매운 떡볶이를 먹었어요. 붐비는 거리를 걸으면서 저는 이상한 점을 느꼈습니다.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총을 든 경찰관은 없었지만 모든 사람이 질서 있고 공손했습니다. 혼잡한 지역에서도 아무도 밀치거나 떠밀지 않고 있었어요. 여기는 폭력적인 범죄가 거의 없어요. 제가 이것을 언급했을 때 상현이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오후에는 민호의 병원을 방문했어요. 그곳의 의료 장비는 제가 러시아에서 본 어떤 것보다 더 첨단이었습니다.
로봇들이 의사들의 어려운 수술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컴퓨터는 환자 몸 안의 상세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아주 부유한 사람들만 이런 종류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우리는 국민건강보험제도가 있어요. 민호가 설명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상현의 군부대를 방문했어요. 제가 장군 출신이라는 배경 덕분에 그들은 저에게 특별히 방문 허가를 해주었습니다. 한국 군인들은 제가 전직 장군이라는 말을 듣고 똑바로 서 있었어요. 그들은 완벽한 형태로 저에게 경례를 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정확성으로 함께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들의 제복은 흠 하나 없이 깨끗했고 부츠는 오후 햇살 속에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당신네 군인들은 규율이 잘 잡혀 있군요. 저는 상현에게 말했어요. 제가 하는 말로는 이것이 최고의 칭찬이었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제 마음은 제가 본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현대적이고 안전하며 깨끗하고 기회로 가득한 곳이었어요. 이제 저는 제 딸들이 왜 여기 머물기로 선택했는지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뭔가 다른 느낌으로 잠에서 깼어요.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분노가 사라졌습니다. 대신 오랜 세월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평화로운 감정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안나와 유리카는 서울 중심부를 흐르는 한강에서 특별한 피크닉을 계획했습니다. 강변공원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화창한 날을 즐기고 있는 것을 보고 놀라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푸른 하늘에서 춤추는 색색깔의 연을 날리고 있었고 커플들은 매끄러운 길을 따라 자전거를 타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우리처럼 푸른 잔디 위에 담요를 펼치고 있었어요. 여기 정말 아름답네요. 유리카가 땅 위에 체크무늬 담요를 펼치는 동안 제가 말했습니다. 민호와 상현이 음식과 음료로 가득 찬 바구니를 들고 도착했어요. 우리는 담요 위에 원형으로 앉았고 앞에는 반짝이는 강물이, 뒤에는 서울의 높은 건물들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먹고 이야기하는 동안 저는 몇 년 만에 이렇게 많이 웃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저는 민호가 안나의 손을 부드럽게 잡고 있는 모습과 상현이 눈에 사랑이 가득한 채로 유리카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제 딸들은 제가 본 적 없이 행복해 보이고 있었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할 말이 있어요. 저는 갑자기 선언했습니다. 모두가 조용해지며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저는 화가 나 있었습니다. 저는 진지하지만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 딸들이 끔찍한 실수를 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여기 살기로 선택함으로써 러시아를 배신했다고 믿고 있었죠. 안나와 유리카는 걱정스러운 눈빛을 교환하며 어깨에 긴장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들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계속 말하면서 한마디 한마디에 마음이 가벼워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놀라운 나라예요. 여러분은 여기서 특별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현대적이면서도 여전히 전통을 존중하고 성공적이면서도 모든 사람들을 배려하는 곳이죠. 저는 미래의 사위들을 향해 몸을 돌렸어요. 민호, 상현, 저는 여러분을 만나기 전에 판단했고 그것은 제 잘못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이 좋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제가 세상 어디에서라도 딸들을 위해 선택할 수 있었다면 바로 여러분 같은 남자들이었을 거예요. 두 남자는 제 말에 깊이 감동받은 듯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주머니에 손을 넣어 작은 상자 두 개를 꺼냈어요. 이것들은 제가 소련군에 있을 때 받은 훈장입니다. 이것은 전투에서의 용맹함에 대한 것이고 이것은 리더십 우수성에 대한 것이죠. 여러분이 가지길 원합니다. 저는 한 상자를 민호에게, 다른 하나를 상현에게 건넸어요. 금속 훈장이 햇빛 아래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저처럼 되어야 해서가 아니라 제가 함께 복무했던 최고의 사람들을 존경했던 것처럼 여러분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상현의 눈에는 훈장을 받으며 눈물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이건 정말 큰 영광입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저는 딸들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안나, 유리카, 내가 너희의 꿈을 이해하지 못해 미안해. 내가 너희와 대화를 끊어서 미안해. 진실을 보기에는 너무 고집이 셌던 늙은 군인을 용서해줄 수 있겠니? 아, 아빠. 그들은 외치며 제게 팔을 둘러안았어요. 제가 그들을 꽉 안아주는 동안 그들의 따뜻한 눈물이 제 뺨에 닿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저는 등을 똑바로 펴고 목을 가다듬었어요. 자, 제가 뭔가를 연습해왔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조심스러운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을 좋아합니다. 나의 가족을 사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제 한국어 말에 환호하고 박수를 치고 있었어요. 가슴에 따뜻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군사력에 대한 예전의 자부심이 아니라 제 나이에도 배우고 성장하는 새로운 종류의 자부심이었죠. 황금빛 석양이 한강에 반사되는 동안 저는 이 네 명의 젊은이들, 제 딸들과 그들의 미래 남편들을 바라보며 간단한 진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단지 러시아 장군이 아닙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이제 저는 한국 아들들의 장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국경을 초월한 하나의 가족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진솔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